그 명확한 단어가 없어요. 형님이 하시는 거에 대한.
네. 그렇죠.
예. 그 딱 뭐라고 요점을 잡아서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어, 신체 컨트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신체 조작법, 신체 뭐 흔히 말하는 뭐 바디 해킹, 뭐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약간의 뭐 요즘에 이제 코어 튜닝이란 말도 제가 이제 만들어 쓰고 있는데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잘 하던 또는 원래 잘 쓰고 있는 거를 약간의 튜닝을 통해서 퍼포먼스를 더 올려주는 거. 몸이 안 좋은 사람들은 기능을 정상으로 돌려놓고 기능이 정상이 됐으면 이제 성능을 올려주는 거죠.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대동류 촬영을 했었죠.
네. 네.
중심 세미나 했었죠.
네.
팔괘장, 레슬링 했는데 본인 거는 안 하시고 왜 그 다른 분들하고 이렇게 하시는지.
네, 그렇죠. 네. 네. 사실은 제가 처음 이제 시작을 했던 게 이제 gnkcore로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공혁이 선생님하고 같이 시작을 했었죠. 제 자신을 알리기 위해서 굉장히 시간을 많이 들였어요. 처음에 이제 블로그 운영부터 시작해서 일정 기간 블로그를 통해서 사람들이 좀 뭐 인지도가 쌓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페이스북이나 이런 걸 통해서 제 홍보를 시작을 했었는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홍보하는 게. 내가 누구한테 가르치거나 내 자신을 증명하는 데 있어서는 나는 하-, 하나도 솔직히 제가 꿀리, 꿀리는 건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람을 오게끔 만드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시간이 일 년, 이 년, 뭐 이렇게 삼 년 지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온라인 쪽에서 인지도가 쌓인 것 같아요. 무술 쪽에서는. 뭐 트레이닝 쪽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제가 어느 정도 그 플랫폼 안에서의 팔로워를 좀 구축을 해놓은 것 같아요. 뭐 엄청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웬만큼 볼 사람들은 다 보는 것 같더라고요. 가령 예를 들면 저랑 같이 활동하고 있는 유심회 사, 사모님들을 태권도 쪽에서 같이 활동하시는 관장님은 원래 그냥 본인은 그냥 지방에서 그냥 도장, 조그만 도장 하나 운영하는 일개 관장인데 협회에 있는 사람들이 뭐 자기를 알아본다던가 와서 뭐 유심회 활동 잘 보고 있다는 둥 뭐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되게 깜짝깜짝 놀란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아, 우리가 좀 인지도가 이제 있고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구나라는 이제 생각을 하면서 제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었던 거는 무술 시장의 파이를 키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 잘 먹고 잘 살겠다가 아니라 어, 무술 시장 전체적으로 좀 파이가 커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어서, 그래서 잘하신, 실력은 굉장히 좋아 잘하시는 분들인데 뭐 홍보가 잘 안 돼서 이, 이분들이 사, 밖으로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또 그러다 보니까 되게 악순환인데 무술을 가르쳐야 될 사람이 다른 잡을 통해서 뭐 예를 들면 대리운전이라든지 뭐 밤에 택배를, 뭐 낮에 택배를 하시든지 이런 걸 하면서 무술을 더 못하게 되시고 지도도 못하게 되고 당장에 생계를 운영하다 보니까 점점 이게 뭐 괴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다고 무술만 또 하자니 굶어 죽어야 되는 거고, 이런 분들이 재야 고수들이 안 알려진 분들이 좀 더 알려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취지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술이라는 걸로 밥을 먹고 살기라는 거는 굉장히 극소수인 것 같아요. 주짓수, 킥복싱, 무에타이, 뭐 엠엠에이, 뭐 이, 이 정도? 아니면 이제 뭐 태극권 정도가 될 것 같은데, 뭐 팔괘장이야 뭐 팔괘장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던 무술이고, 사실은 사람들이 팔괘장 하면 알지도 못해요. 근데 태극권 하면 다 알죠. 다른 도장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대부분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그나마 이제 유튜브 활동하시는 분들 도장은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자기를 이제 드러내는 사람들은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진짜 꼭 하고 싶은 얘기인데, 무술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 제가 있을 때 저 들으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안타까웠어요. 너무 슬펐어요. 그분들이 되게 고수였어요. 마케팅만 하는 이런 사람들은 앞으로 질 거다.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이 앞으로 뜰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제 앞으로 이렇게 될 사람이구나. 왜냐면 바뀌지 않아요. 왜냐면 이미 사고가 굳었기 때문에. 세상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었다는 거를 받아들이기가 되게 힘든 거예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그걸 동조하는데 그 사람들 보면서 느낀 게, 아, 난 저렇게 되면 안 되겠구나라는 게 느꼈어요. 그러니까 무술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하고 나의 접점이거든요. 내가 공격할 수 있는 거리까지의 사람과 다른 그 상대와 내가 맞붙어야 되는데, 그 맞붙게 하는 게 사실 무술에서 셋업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거를 예를 들면 보법으로 들어갈 거냐, 아니면 상대를 나한테 유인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상대가 못 느끼게 해서 들어갈 것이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론적인 게 있는데 결론은 나, 결론은 상대와 나의 접점인데 마찬가지거든요. 어떤 사람이 나한테 배우러 오게끔 만드는 그런 셋업이, 셋업도 어떻게 무술이에요. 그런 거 전혀 없이 나만 수련해서 내 실력이 좋다고 천만의 말씀이에요. 또 하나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나는 옛날에 이렇게 스승한테 배웠으니까 너한테 똑같이 가르칠 거야. 그건 뭐 옛날 얘기고 그건 본인 얘기지. 그 제가 막 되게 답답한 게 뭐냐면, 기껏 도장에 배우러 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을 되게 잘 가르쳐서 계속 다니게끔 해야 되는데, 그 이제 다 배우러, 배우러 와서 뭐 한 달 두 달 배우기 시작하면 갑자기 이제 군사부일체 놀이라고 그러거든요. 어느 순간 뭐 에헴 하고 막 이렇게 있는 거예요. 진짜 현실 감각이 없는 거죠. 요즘 사람들은 어떤 도장도 서비스업인데 자기한테 그 어떤 자기가 배우거나 성장하는 느낌이 없는데 못할 이 도장에 계속 돈을 내면서 다니겠어요. 그런 걸 이해를 못하고, 아, 뭐 요즘 사람들은 뭐 근성이 없다는 둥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되게 답답한 거예요. 일본에서 이제 저희 선생님들, 저희 아운카이 아쿠자이미 선생님이 저한테 그런 무술적인 철학에 대해서 되게 큰 영향을 주었던 말이 뭐냐면, 옛날에 무술이라는 거는 오늘 배워서 내일 썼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진짜 맞나요. 왜냐면 당장 내일 내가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데 옛날에는 그냥 칼로 쑤실 수도 있고, 마을에서 내가 계속 농사 짓고 있는데 갑자기 도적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치안이 안전하지 않은 상황에서 쓰던 게 무술이에요. 그러면 내가 농기구든 뭐든 들고 싸야 되는데 막 산에 들어가서 막 십 년 동안 내가 막 수련하고, 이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당장에 먹고 사는 게 그 당시엔 생활이고 돈이 있어야지 생활할 수 있는 거고, 그 상황에서 무술이란 게 나의 삶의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건데, 저는 진짜 무술이 그렇, 그렇다는 것 같아요. 그냥 오늘 배워서 내일 쓸 수 있는 거. 근데 기술적인 건 사실 그런 거고, 쓰기 위해서 이제 몸을 어떻게 써야 되냐 그런 감각적인 게 있겠죠. 이제 그런 엔진에 대해서는 뭐 시간을 두고 좀 만들 수는 있죠. 근데 그거는 점차 뭐 기술이 숙달되면서 같이 따라가는 부분들이 있고, 또 그게 안 된다고 하면 뭐 저 같은 유심회나 이런 걸 통해서 같이 배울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뭐 십 년, 십 년 해야 된다, 뭐 이십 년 해야 된다, 뭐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무술이라는 게 오늘 배워서 내일 바로 쓸 수 있어야 되는 건데 그 중국 무술은 왜 그 식으로 이제 이미지가 많이 바뀌는 걸까요?
네. 네. 중국 무술은 역사적인 배경을 좀 알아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는 일본 무술하고 좀 다른 게, 일본 무술은 단련법이 없어요. 대부분. 그래서 바로 기술부터 배워요. 그게 차이인 거예요. 일본 열도에 있던 무술들 중에서는 다 검이나 이런 무기를 썼기 때문에 당장에 칼을 빼서 휘두르거나 이제 이런 것들을부터 배우는 거죠. 근데 중국 무술은 달라요. 단련, 그러니까 신체 어릴 때부터 이제 기마식하고 뭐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해- 시작해야 돼요. 점차 이제 성인이 되면서 기술도 배우고 이렇게 하면서 내가 이제 한 스무 살 정도 되면 나가서 싸우면 돼요. 그때 되면 이제 도도 배우고 검도 배우고 창도 배우고 하니까 그냥 전쟁 나가서 그냥 뭘 뭐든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을은 항상 그렇게 어릴 때부터 자라온 사람들이 지켜줬어요. 태극권에 이제 진가구가 이제 발생한 지역인데 이 지역은 뭐 한 번도 진 적이 없던 지역이에요. 오히려 진짜 깡, 깡패였죠. 이 진가구 사람들이. 태극권은 진짜 센 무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막 우리가 흔히 이렇게 이제 체조가 된 건 이제 현대식으로 보는 거고, 원래 태극권 되게 강한 무술이에요. 진짜 깡패 무술. 그 지역에서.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나오는 게 문화 대혁명이 시작되면서 착한 중국, 중, 착한 중국인은 흔히 말하는 홍위병이다라는 <laughs> 얘기가 있은 것처럼 중국에 있는 모든 걸 다 시켰고, 그 다음에 진짜 막 중국에 있는 그 잘한다는 분들이 다 막 도피 다니거나 뭐 주, 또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 오죽하면 뭐 노수전 노사가 한국에서 정착하시다 가셨겠어요. 노파 팔괘장이 그렇게 시작된 거지만 뭐 엉망, 엉망이 된 거죠. 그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제 시사호도한테 깨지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원래 중국 무술은 무기를 들어야 돼요. 맨손이 아니라 원래 무기예요. 무기를 들었을 땐 진짜 강해요. 그 무기를 들고 싸우는 그런 경기가 있어요. 중국에서 하는 건데 그거 보면 진짜 중국 무술의 진가가 나와요. 기가 막혀요. 이, 이 몸 쓰는 거라든지 기술 쓰는 게 장난 아닌데 도검창을 들라고 하면 진짜 최강이에요. 창 들면 못 이겨. 어, 창, 창을 든 사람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총, 그러니까 화병기 말고 냉병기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쇠붙이로 된 거를 했을 때는 창이 최고예요.